경북 고령 성주 칠곡 출신 이완영 의원입니다. 아, 총리님께 근래 유행했던 방식으로 간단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은 뭐뭐뭐다 한다면 총리님은 뭘 꽂으시겠습니까?
예. 갑자기 모르시니까 뭐라고 답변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저는 그 삼십여 년 어, 국가공무원으로 재직을 하고 지금 처음으로 지금 음, 의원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저는 이 답은 음, 민주공화국이다 이렇게 제가 저는 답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너무나 당연한 대한민국의 정체성이 아니겠습니까?
네.
예. 저는 그 대한민국 공무원을 지통설하시는 총리님께서도 당연히 동의하시리라고 보는데 맞습니까?
예.
예. 어, 저는 공무원 처음 시작할 때 한 삼십여 년 전인데 중앙공무원교육원에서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라는 그 함축적인 문구가 아직도 어, 쟁쟁합니다. 저는 오늘 묘하게도 제가 오늘 태어난 날입니다. 아, 이런 날에 제가 오늘 예결위 첫 질의에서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뭘 해야 되나, 공무원과 똑같이 국회의원으로서 뭘 해야 되나 하는 그런 고민을 많이 해봅니다. 어, 최근 우리 새누리당의 대선 후보에 대해서 어, 야권 대표가 여왕으로 만드는 대선 레이스에 들어간 것 같다. 봉건 왕조를 그려낸다라는 이런 표현을 쓴 바가 있습니다. 어, 아마도 이런 뭐 터무니없는 비판이 대선 때까지 어, 계속 심해질 거라고 보는데요. 총리님께서는 지금 우리나라에 왕이나, 왕이나 여왕 제도가 있습니까?
예, 제 제도상 없죠.
우리,
<laughs> 네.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봉건 시대입니까? 봉건 왕조입니까? 어, 새누리당 후보가 여성이라는 이유로 대통령을 만드는 레이스입니까? 여왕을 만드는 레이스입니까? 정말 한번, 어, 묻고 싶은데요. 전혀 뭐 답변할 가치도 없으시죠?
예, 헌법에 규정된 대로 대통령을 선출하는 과정이죠.
네. 네. 저는, 어, 정말 우리 세계사적으로도 여성들이 훌륭한 지도자가 많았고 또 지금도 선진 외국에서는 여성 지도자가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그 야당의 공당의 대표가 어, 여성이란 이유로 여왕이라는 표현을 썼다는 것은 대한민국 오십 퍼센트 여성을 정말 비하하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정말 어, 안타깝고 어, 정말 우리 현 민주공화국에 맞는 그런 우리 대한민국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어, 교육부 장관님께 여쭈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저 처음 보고 있습니다.
지난 팔월 십일일 민주노총이 주최한 팔일오 노동자 골든벨 행사에서 이명박 대통령님을 대한민국 국민의 원수, 우리 새누리당 박근혜 후보는 공천헌금을 받아 처먹은 뭐뭐 이렇게 지칭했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발언한 사람의 신분이 누굽니까?
어, 저기 도덕교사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교수, 예, 예.
도덕교, 예. 정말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공무원입니다. 맞죠?
네, 맞습니다.
예. 참 개탄스러운데요. 이, 정말 이런 발언을 보면서 우리 교육부 장관도 어떤 느낌이 있습니까?
예, 그, 그 담당 현재 지금 그 교육청으로 하여금 진상조사를 하도록 하고 있고요. 어, 상당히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러면 조사 결과를 말씀해 주시죠.
아직 조사 결과를 저희들이 아직 그 받지는 못했습니다. 이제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팔월 십오일이면 날짜가 얼마 되지 않아서 아직 진상조사가 안 나왔다는 말씀이죠.
예, 그 담당 교육청에서 조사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직 교과부 쪽에 보고를 받지는 못했습니다.
예. 예. 가끔 언론에 봅니다만은 전교조 교사들이 교과서 내용과 달리 좀 편향적인 이념을 가지고 학습을 하고 있어서 학부모, 학생들로부터 비난을 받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이런 사례가 지금 조사된 바가 있습니까? 교육부에서는?
예, 그 조금 제가 어,
이런 학습권을 잘못 운영하고 있는 교사들 사례를, 사례가 얼마나 있는지, 이런 경우에 어떻게 처벌을 하고 징계를 한 조사 내용이 있습니까?
예, 뭐 그동안에 그런 유사 사례가 없지는 않았기 때문에 그런 내용에 대해서 지금 저희들이 그 사례가 있습니다만, 네네,
예. 오후 시작할 때까지 그 조사 결과를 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법무부 장관님께 여쭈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데 대해서 특히 교사 공무원이 이런 행위를 하면 국가공무원법 위반이나 국가보안법, 형법 이런 법률에 위반된다는 판단을 하고 어떤 검토를 해본 시지는 않습니까?
그, 그 지금 방금 말씀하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법적으로 어떤 평가가 되어야 될지 또 어떤 저 수사의 단서가 될지 아직까지 뭐 구체적으로 검토는 안 했습니다만 어, 여러 가지 어, 법 적용의 대상이 될 수는 있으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네. 좀 검토해 주실 거죠? 착수해 주실 거죠?
그 뭐 구체적으로 저 수사가 이 단서가 되면 에, 그 검토를 법적인 검토를 하겠습니다.
예. 법적인 검토를 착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coughs> 대한민국은 여러 각계각층에서 다 운영의 주체이지만 국가공무원 또 특히 교사는 우리 후진들을 양성하고 앞으로의 대한민국을 짊어갈 우리 청소년들을 바르게 키워내는 직종입니다. 이 교사들에 대한 이런 어, 터무니없는 어, 정말 참 가상치도 않는 이런 발언을 보고 정말 우리 공무원들이 정말 개탄하고 강렬하게 저는 비판해야 된다고 봅니다. 어, 노동부 장관께 여쭈겠습니다.
예.
최근 금융기관에서 지금 흘러나오는 얘기가 매우 가계부실 등으로 해서 금융기관이 위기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해서 농협 같은 데는 임원 연봉도 삭감하고 국민은행 같은 경우는 의무휴가제도 도입한다. 또 다른 은행은 구조조정, 카드보험사는 인력 감축 이런 얘기가 지금 흘러나온 거 들어보셨습니까?
예.
예. 자, 저는 이, 이 이른바 구조조정을 노동법에 나오는 정리해고 인력 감축에 초점을 맞춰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여기 이 농협처럼 우선 경직성 경비를 최대한 줄이는, 그래서 기업의 경쟁력을 갖추는 방향에서 먼저 자구 노력을 하고 인력 조정은 최후의 수단으로 하는 게 우리 노동법에 나오는 정리해고죠.
그런 취지로 운영될 필요가 있습니다.
예. 예. 그렇다면 더더구나 지금 요즘 어 뭐 실업 문제 또 우리 중장년층의 참 가계 부담, 고용 불안 많이 힘들어 하는데요. 이 금융권에서 이 하반기에 인력 감축을 추진한다면은 몹시 우리 사회적으로 불안해질 겁니다. 미리 어 고용노동부와 경제부처와 어, 금융감독위가 되어 있죠. 금융감독이 기재부와 협의를 해서 정말 먼저 줄일 수 있는 데부터 줄이고 어, 정말 최소화, 최후의 수단 이렇게 인력 감축을 해주는 작업을 해줄 필요가 있다고 보시는데 동의하십니까?
예, 그 사정이 어렵더라도 가급적이면 일자리를 유지할 수 있는 다각적인 방안을 취하고 인력 조정 문제는 최후의 수단으로 예. 마지막에 검토되는 것이 옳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이행하신 거를 정말 좀 확인해 주십시오. 말씀으로만 오늘 제가 어, 동의하시는 것만 듣지 않고요. 그런 어, 행정부의 철저한 사전 이행 작업을 좀 해주시는 것을 어, 저한테도 좀 확인해 주십시오.
여러 부처와 함께 힘을 모아서 예.
예.
사회적 분위기 형성이라든지 이런 방안들을 저희들이 모색하고 있기 때문에 경과를 지켜봐 주시면 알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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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행정부처 간 협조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한번 제가 사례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어, 정말 저도 중앙부처에 오랜 경험을 했지만 사실 부처 내에서 부서 간에도 어, 참 이기주의가 있고 잘 협조 안 되는 점도 있는데 하물며 부처 간에는 오죽하겠습니까마는 제가 석면 슬레이트 농, 농촌의 지붕 개량 사업을 한번 제가 살펴보니까요. 정말 저는 지역구의 이제 농촌이라서 여전히 험한 슬레이트 지붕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정부 지원 사업을 보면 환경부에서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농식품부에서는 농어촌 주택 개량 사업이 있습니다. 자치단체에서는 빈집 정비 사업이 있고요. 행안부에서는 희망근로 프로젝트라고 해서 집 수리 사업팀을 구성해서 저소득층에 어, 슬레이트 지붕 개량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또 국토부에서도 기초생활수급자 소유 노후주택 개보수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환경부의 슬레이트 지붕 개량을 보면 이거는 어, 단순히 슬레이트만 걷어내는데 국고 삼십 퍼센트, 지방 삼십 퍼센트, 자비 사십 퍼센트 이렇게 지원합니다. 그러면은 농민 입장에서는 그 슬레이트를 없애기 위해서 딴 지붕을 올리기 위한 모든 비용은 농민이 부담합니다. 제가 어제 상임위에서도 말씀드렸는데 환경부 장관님께 정말 그 작년의 경우도 삼천오백팔십 동이 신청을 했는데 삼십사 퍼센트 포기를 했습니다. 천이백팔 동. 이 포기하는 이유가 정말 자부담이 많은데 기재부 장관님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예. 이런 작업 예산을 이렇게 이제 각 부처에서 올라오는데 정말 함께 그러면은 슬레이트는 이런 작업으로 하면 농어촌에서는 다른 지붕 개량 사업으로 또 얹어줄 수가 있지 않습니까?
네.
이렇게 하면 얼마나 효율적인지 길게 말씀 안 드려도 장관님 충분히 이해를 하시겠죠.
네. 예, 백 퍼센트 다 그 철거 비용, 철거 비용이 지금 아마 한 동당 이백만 원쯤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걸 다, 어, 자부담 없이 하게 되면 또 다른 조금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지금 중앙정부하고 자치단체가 삼십 퍼센트씩 하고 자부담이 사십 퍼센트인데 그 제가 이런 말씀 답변 잘 안 드리는데 전향적으로 검토해 보겠습니다.
아니 저는 그러니까 슬레이트는 슬레이트, 그 다음 농어촌 농식품부는 같이 고동에다가 얹어가 하면 효율적이라는 뜻이죠.
네, 뭐 그런 것까지 포함해서 전향적으로 검토해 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아주 이례적으로 제가 답변을 이렇게 드렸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 특히 슬레이트 보조는요, 정말 이 슬레이트 철거만 삼십 퍼센트니까 보조금 비율은 최대한 오십 퍼센트라도 좀 높여줘야 되겠다는 주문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자부담은 하나도 없는 거네요. 지금 자치단체하고 중앙정부가 삼십, 삼십, 자부담 사십으로 되어 있는데 중앙정부 걸 오십으로 올리면 자치단체도 오십으로 올려야 되니까 백이 돼버리면 자부담이 없는 셈이 되겠죠. 그래서 올린다면 아마 조금 비율을 뭐 예를 들면 사, 사, 이 뭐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만 구체적인 비율 좀 검토해 보겠습니다.
네, 이완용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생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전에.